시간 많으니까네. 쉬엄쉬엄 하입시다.
시간 많으니까 쉬엄쉬엄 하시대.
가보.
재료.
내 끝.
육땡이야.
여섯 끝.
님을 봐야 뽕도 딸긴데.
님을 봐야 뽕도 딸긴데.
배수진이야, 어쩔 끼야.
이 정도는 봤죠?
뭐여 이 사람들.
받아보소.
콜.
무서운 사람들이 있어.
좀에 살살 치수마.
아, 받아.
콜.
나는 몰빵했으니까 알아서 왔어.
받아보소.
승부예요.
배수진이야, 어쩔 끼야.
콜.
맘단디 무요.
마음 단디 뭐요. 제발 제발 짜.
좀에 살살 치수마.
장빙.
가보.
장사.
장빙.
잘하면 내가 먹겠다. 야, 내가 먹었다.
<laughs> 화끈했구마.
<laughs> 1억을 이렇게 쉽게 먹는. <laughs> 뭐여 너? 뭐하는 사람이여? <laughs> 합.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하프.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받아요.
승부예요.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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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오!
<laughs> 꼬마 억수로 좋은 기라. 합.
억수로 좋은 기라. <laughs>
콜.
승부예요.
이 정도는 봤죠?
제발.
별거 없습니다.
자, 가보자.
합.
뭐 어차피 가는 거.
콜.
승부예요.
다이.
가자.
일삼 광땡이요.
다 죽었어요. 38광땡!
님을 봐야 뽕도 딸긴데.
아, 물 들어올 때 배 띄웠는데 <laughs> 난파 있는 것 같은데, 난파선.
하프요.
<laughs>
다이.
죽어.
콜.
아, 1억 때 또 겁나
하프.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좋아했더만.
죽어.
콜. 콜.
이 정도는 봤죠?
뭐가 이게?
하프.
뭐, 얘, 눈꽃이 먹고, 얘.
콜.
못 먹어도 고.
받아보소.
죽어요. 다이.
하하, 왔나?
사땡이다. 왔다!
사고.
사땡.
내가 묵었다.
<laughs> 화끈했구마.
갔어. <laughs> 또 1억이네. 3억인 줄 알았더만. 저도 19금 걸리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살펴만 볼까나.
왜 걸릴까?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이 사실 이 뭐 그렇게 제가
하프.
달려요, 달려.
음란하거나 <laughs> 선정적이진
고민 좀 되죠?
죽어.
않는데. <laughs>
다이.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에이, 여기 하봉 찾아오셨구만.
다이.
다이.
아, 이것들 보소. 막 깐데.
암행어사.
다섯 끝.
님을 봐야 뽕도 딸긴데.
와, 다섯 것 들고 저리 들이댈 수가 있나? 대마이 좋다.
고민 좀 되죠?
못 먹어도 고.
자는 어떡하노?
죽었어.
고민 좀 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못 먹어도 고.
탄스나 왜 저리 칠 수가 있나? 난 무서워서 못 치겠다.
13 광땡
독사.
아.
18 광땡.
빙땡.
눈을 봐야 뽕도 딱인데.
쿼터.
콜.
받아보시겠어요?
와, 와족하노, 자는 자꾸.
다이.
죽어요.
저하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승부다.
하얀 머리 학생이 나가야 되겠는데. 방을 이동할까? 뭐 한단 말이고. 아, 배고파.
일곱 끝.
13 광땡.
눈을 봐야 뽕도 딱인데.
저는 올인 한번 했네. 뭐 자꾸 나오네.
책.
판 좀 키우시죠.
콜.
콜.
하프.
콜.
헤헤, 쫄지 마시오.
콜.
받아.
받아보이시나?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콜.
궁금해갖고. 아, 6끝.
뭐고 이게?
책.
받아.
궁금하면 콜 해야지.
이 정도는 봤죠?
하프요.
헤헤, 쫄지 마시오.
콜.
승부예요.
다이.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예, 대게 왔어요. 대게 왔는데, 전
책.
승부예요.
대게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에이, 여기 하봉 찾아오셨구만.
대게는 약간, 돈만
콜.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비싼, 꽃맛살 같은 느낌이에요.
바보.
독사.
<laughs>
장사.
사땡.
멍텅구리 사고.
취소. 난 안 들어가.
운 좋은 사람이 이기겠지.
다이.
대게 왔어요. 와이프님이 대게를 되게 좋아해요.
고민 좀 되죠? 승부예요.
못 먹어도 고.
죽어요. 두 끝.
다섯 끝.
여덟 끝.
눈을 봐야 뽕도 딱인데.
제발, 나에게도 패가 좀 와라. 어이구, 왔다.
하프.
하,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콜.
그래, 판이 커야 재밌는 기라.
못 먹어도 고.
다이.
받아.
콜, 콜.
콜.
올인.
아,
뭐고 이게?
넘겨.
뭐 이게 진짜.
콜, 콜.
승부예요.
못 먹어도 고.
자, 보시다. 보시다.
좀에 살살 치수마. 콜.
승부예요.
자, 죽을 사람은 죽고.
죽을 사람 죽었어.
가구요. 가보.
알리.
알리.
그렇지.
운 좋은 사람이 이기겠지.
와, 다행이다. 그렇지. 와라, 장땡.
좀에 살살 치수마.
살짝 올릴까예?
궁금하면 콜 해야지.
승부예요.
궁금해가 콜 한다,
자, 죽을 사람은
받아.
인겨.
죽고.
여덟 끝 장빙.
가부.
여덟 끝.
세 끝.
와, 내가 먹었다.
했구마.
좀 더 튕굴 걸 그랬나?
책이요.
제기요.
콜.
승부예요.
승부예요. 이 하나 보고 왜 승부?
다이.
아이고, 전영님 감사합니다.
궁금하면 콜 해야지.
아닙니다.
헤헤, 쫄지 마시오.
쫄지 마셔.
세리.
장빙.
육땡. 님을 봐야 공도 딸긴데.
오, 6대. 오. 나는 5인데?
빙.
콜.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바다.
콜.
두 끝이다.
뭐고 이게?
이거 뭐 시카노?
책이요. 궁금하면 콜 해야지.
제기요.
따라간다 가.
바다.
바꿔.
어서, 어서, 어서.
빙. <laughs> 왔나?
어때이라. 카카.
밥.
콜.
달.
좀 태워봐라.
바꿔.
니도.
궁금하면 콜 해야지.
에이.
가보. 오땡.
가보. 구빙.
<laughs> 화끈했구마.
그렇지. 그렇지. 첫 패가 좋아야 되지. 저 밑에 내려가면 저 영덕에서 방금 저가 올라왔는 대게가 기다리고 있는데.
살짝 올릴까예. 궁금하면 콜 해야지.
콜.
못 먹어도 코. 죽어.
너 왜 그냐 너. 구 하나 떴는데.
콜.
올려.
죽었어.
아닙니다.
다이.
구 하나 떴는데.
다이.
뭔디 뭔디. 상황 떴다 야. 와, 이건 대박판 날 수도 있겠다. 대박이라도 돈이 없잖아. 자, 둘 다.
칠땡!
천하무지야.
님을 봐야 공도
38광대.
38광땡.
딸긴데.